케이틀린 버섯 deck이죠. 약자 도탄도 들고 한번 가봅시다. 들어오라. 뭐 티모 같은 건 잡으면 되니까 뭐 나쁘지 않은 핸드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약 나가고.
정말 어둡군 그래.
와, 독화살 저걸 쓴다고?
이런.
징하구만, 징해. 드레이븐. 야, 3개 넣었는데 하나가 바로 터진다고요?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는? 아, 어디다 심어주려고? 일단 드로우 하나 봅시다. 그래. 한번 보자.
몸속에 피가 죽음은 일시적일.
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. 좋은 거 하나 떴고요. 노래됨 이야기가 달라지죠? 자, 드레이븐 가서 가고.
이 정말 좋단 말이야.
자운의 가르침을 절대 방심하지 않지.
한번 놀아볼까?
자, 일단 달립시다. 저것들이 덫을 너무 잘 바르네요. 섬광탄.
아니요.
어?
출혈 막아.
요. 상대방 깔끔하게 정리해버리네. 넘어가고요. 이번 턴은 그냥 넘겨야 돼요. 이렇게 요런 걸로 가고, 일단 초반에는 꽤 괜찮게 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, 지금. 섬광탄이 뭐 안 나오면 답이 없으니까.
도끼가 나가신다.
일단 가요. 버섯 못 심게. 뭐야 저건 또. 오, 저건 나쁘지 않네요. 오케이. 요게 또 계속적으로 핸드로 오니까 되게 상대방으로서는 부담스럽지. 크크크. 아, 이러지 마. 두 장 들어. 오, 6부까지. 1대1이면 잠깐만요. 3, 6. 일단 하나 버리고.
어디 돈 좀 벌어보실까?
<clears throat> 일단 필요 없는 요거거든요. 일단 버려놓읍시다. 저들이 좀 이런 저런 카드가 너무 많아. 저런 카드가 너무 많아서 일단 조금만 더 이따가 생각합시다.
바짝 추적 중.
케이틀린이요? 죽어? <laughs> 일단 죽어, 케이틀린. 너 버프 없잖아. 그 상대 버프 있으려나? 있네.
이건 위장작전이다.
아이구야. 망했어요.
조사해보도록 하죠.
저 deck한테는 이거를 좀 주기
널 위한 도끼는 따로 챙겨놨다고.
기관을 가져두죠.
싫으니까 다음 때도 잡으면 되거든요. 꿀리지 않는다고요?
죽음의 의사가 좋네요, 현재.
아름다운 장미.
케이틀린은 무조건적으로 좀 잡아주고, 티모도 잡아줘야 되는데.
피스메이커 프로토콜.
자, 일단 끌어요. 일단 끌어. 얘 잡고요. 일단 거슬리면 무조건 잡아줘요.
멈추지 마세요.
와우. 섬광탄이 약해요.
소금과 바느질 몸속의 피를 깨운다.
오케이, 사이온 놔줬고, 또 유부랑 콤보 나갈 수 있는 게 다 됐죠, 현재. 짠짠짠, 짜란짠짠짠. 오우, 쉣. 저게 저렇게? 얘 좀 드로우를 조금 생각을 하면서 가야겠어.
이제 착한 보라색은 없어.
일단 저거 기절. 너 일단 기절. 징. 그리고 요거까지 내고, 다음 턴 갑시다. 자, 이제 유부 갑니다. 유령 부인 사이온. 우후!
죽음도 널 막을 수 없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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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좋아요, 사이온.
놈들이 문을 막았.
자, 한 번 더 갑니다, 그러면.
상관없어.
요거까지 멀쩡하게 한번 가주고요. 뭐, 버리면 버리는 거죠. 와우. 이야. 저걸 처리해주네, 상대방. 엄청나구만. 자, 일단 한번 좋아요. 여파가 방턴에는 안 통하거든요. 오케이. 한 번 더. <laughs> 진짜 사이온이 사기긴 사기다. <laughs> 아, 야, 진짜 멋있긴 멋있네, 사이온.
승리의 맛은 절대 잊을 수 없지.
자, 일단 해로잉은 못 썼지만 이런 식으로 이 덱은 마무리 짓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, 님들.